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잠언 8장 6절에서 7절. 지혜 부인은 자신의 초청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누릴 축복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 지혜는 선과 존귀로 우리를 인도한다. 지혜를 쫓는 사람은 선을 행하여 존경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된다. 또한 지혜는 입을 열어 정직한 말을 한다. 지혜가 선포하는 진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깊은 묵상과 신중한 판단을 통해서 나오는 귀중한 진리이다. 그러므로 지혜의 초청을 받아들인 사람은 적극적으로 진리를 사랑하고 선포하며 악을 미워하고 멀리하며 증오한다. 그리고 지혜는 왜곡되거나 패역하고 사악한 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지혜의 초청을 받아들인 사람은 거짓되고 사악한 말을 버리고 의롭고 온전한 말을 한다. 하나님, 우리 모두 지혜 부인의 초청을 기쁘게 받아들여 선을 행하며 정직을 말하며 의롭고 온전한 말을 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